그래서는 와사비랑 이런 게 돌아다니고 위로 우리가 시키면 위로 와요. 주문했어?
응.
아들이 알아서 주문하고 기다리면 와요. 도쿄 3일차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. 오늘은 아키하바라를 갈 계획입니다. 아키하바라 갔다가 시간이 남으면 실내로 돌아다닐 곳을 찾다가 처음에 오늘 아키하바라랑 우에노 공원이랑 도쿄 박물관을 가려고 그랬는데 아키하바라 갔다가 시간이 남으면 도쿄 박물관을 가는 걸로, 실내에서 돌아다닐 수 있는 걸로 움직일 계획입니다. 자, 오늘도 즐겁게 <laughs> 보내겠습니다. 아키하바라의 라디오 센터에 왔습니다. 보고 싶은 거 봐봐.
오, 대박. 포카가 많네.
포카야?
아니?
뭐 좀 봐봐.
포카가. 대박.
<clears throat> 이게 포켓몬이야?
응.
응. 우리가 모르는 카드가 엄청 많네.
응.
7,980원, 70,000원. 엄청 비싸다.
응.
<coughs>
유희왕이다.
어?
유희왕.
유희왕?
없는 것 같아.
어?
포카는 더 없는 것 같아. 난 유희왕을 안 해가지고. 유희왕은 처음 많이 하는데. 그럼 여기 다 카드네.
여긴 다 카드인갑다.
응.
건물이 넓진 않은갑다.
응.
카드는 안 봐도 돼?
응.
돌아봐봐, 이렇게. 내려갈래?
응. 막혀있는 것 같은데, 8층?
어? 아까 왜 그런가?
막혀있는 거.
막혀있네?
여기는 여는데? 이쪽은 안 여는 건가? 여긴 11시부터.
11시부터네. 아직 시간 있네. 좀 이따 다시 와야 되겠다.
근데 아까 보니까 사진 촬영 금지라고 써있던데?
응?
영상이랑 사진 촬영 금지라고 써있어.
회전초밥집에 왔어요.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와사비인갑다. 그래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밑에서는 이 와사비랑 이런 게 돌아다니고 위로 우리가 시키면 위로 와요. 주문했어?
응.
네. 아들이 알아서 주문하고 기다리면 와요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아서 지금 <laughs> 엄청 먹을 것 같아. <laughs> 여기 아키하바라?
아키하바라.
아키하바라에서 아들이 이제 최애아이 책을 두 권을 사고 이것저것 봤는데 저희는 뭐 피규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비가 오다가 지금 비가 그쳤습니다. 지금 보니까는 도쿄역 근처에 포켓몬 센터가 있어서 그쪽을 가보려고 그래요. 원래 오늘 도쿄 박물관을 가려고 했는데 우리나라 박물관도 아니고 뭐 굳이, 그지? <laughs> 오늘은 포켓몬 센터를 들려보려고 합니다. 시간이 나면은 돈키호테를 갈 건데 그건 이따 저녁 때 한번 봐야 되겠어요. 어차피 시간은 많이 남을 것 같아서 여유롭게 그냥 오늘은 설렁설렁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도쿄 캐릭터 스트리트에 와 있어요. 좀 전에 포켓몬 센터도 갔다가 별 볼 거 없어갖고 이쪽으로 왔는데, 야, 여긴 뭔데 이렇게 줄이 서 있니?
와, 양옆에가 다 저작권이다.
그렇지. 캐릭터 스트리트에 와서 이거 보고 다시 아키하바라의 돈키호테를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이렇게 구경하고 쇼핑하는 걸로 그냥 꽉꽉 채울 것 같습니다. 오늘 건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 진짜. <laughs>